소공기야. 조금 씻어서 물에다 삶아야지. 여기서 실 빼고 다 익어서 냉동시켜서 나오는 거지.
양이 엄청 많다.
불어서 그래? 뚱뚱해지잖아. 삶으니까.
<laughs> 그대로 먹는 게 아니야? 아, 한 번 씻는구나. 이걸 안 씻으면 냄새 나나?
그럼 식용유를 좀 넣고, 이거 두 공기 오천 원어치야. 액젓 두 수저, 진간장 두 수저, 고추 많이 넣었어. 네 개 넣었어. 빨간 고추 네 개 넣었어. 매콤하게 먹으려고. 파도 넣고 양파 반 개. 술안주도 맛있고, 우리는 술 잘 안 마시지만,
<laughs> 고추를 많이 넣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?
응, 그래서 많이 넣는 거야. 물을 두 수저, 참기름 두 수저. 슬슬 넣고, 참 저거를 안 넣었다. 미림을 좀 안 넣었다. 조금 진작 넣었어야 되는데 두 수저만 넣어.
오,
다 됐어.
응,
번데기 고추. 고추랑 먹으니까 괜찮지.
응, 맛있다.
그래서 고추를 많이 넣었어.
응.